무바달라 월드 테니스 챔피언십 결승 12월 18일 저녁 8시 tvN 스포츠.
8레인 카자흐스탄입니다. 아딜베크 무신.
네, 작년에 이 종목에서는 24위를 했었던 선수인데요.
Swimming in lane 1, representing Estonia, Daniel Zaitsev.
16위로 준결선에 올라왔습니다.
네, 1레인은 에스토니아 다니엘 자이체프.
작년에는 이 종목에서 15위를 하면서 준결선 진출까지 했던 선수입니다.
In lane 7, representing Czech Republic, Jan Sheffield.
3레인은 체코입니다. 얀 세플.
쇼트코스 세계선수권대회 2010년도부터 5번째 출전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In lane 2, representing Japan, Tanaka Yuya.
2레인 일본입니다. 다나카 유야.
첫 국제대회 출전이고 그만큼 첫 쇼트코스 대회 첫 출전입니다.
In lane 6, representing Austria, Simon Bucher.
6레인 오스트리아입니다. 시몬 부처.
작년에 접영 100m에서 이제 7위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In lane 3, representing South Africa, Chad le Clos.
이 선수 눈여겨봐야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3레인 체드 르클로.
접영 200m에서 금메달을 땄었고요. 16년도, 18년도에 이 대회 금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
In lane 5, representing Canada, Ilya Kharun.
작년에는 2위를 했습니다.
5레인 캐나다입니다. 일리아 카르.
첫 국제대회이고 첫 쇼트코스 대회 출전입니다. 접영 200m에서 8위를 했습니다.
And in lane 4, representing Italy, Matteo Rivolta.
4레인 이탈리아 마테오 리볼타.
네, 디펜딩 챔피언, 작년 우승자입니다. 접영 50m에서 이번 대회 2위를 했습니다.
네, 체드 르클로 선수는 이번 대회 남자 200m 접영에서 금메달 따면서 정말 이 종목에서는 최고의 선수로 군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우올림픽에서도 은메달과 런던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딴 만큼 오래 잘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출발.
출발했습니다. 남자 100m 접영 준결선 1조입니다.
네, 반응 속도는 6레인의 이제 부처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네, 빠른 스피드로 25m 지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먼저 터치를 하는 쪽은 1레인이군요. 에스토니아의 다니엘 자이체프.
네, 다니엘 자이제프 선수가 가장 먼저 이제 돌았고요.
네.
네, 역시 체드 르클로 선수 200m에서도 dolphin kick을 차면서 선두권으로 치고 나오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지금도 이제 25m를 턴하고 dolphin kick을 굉장히 길게 차고 나가고 50m를 턴하고서도 dolphin kick을 굉장히 길게 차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예. 3, 4, 5레인 순으로 보이는데요. 3, 4, 6, 5레인이었군요. 3, 4레인이 가장 빠릅니다. 르클로 선수가 역시나 선두였는데 리볼타가 역전을 했어요.
네, 네.
아, 거의 다 왔거든요. 이제 끝까지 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이냐, 3레인이냐, 4레인이냐. 3레인의 르클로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그리고 4레인의 리볼타, 5레인의 캐나다의 일리아 카룬 선수가 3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체드 르클로 선수 이제 48초 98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르클로 선수가 이 200m 접영 금메달을 딸 때 아버지가 정말 초조한 표정으로 경기를 계속 지켜봤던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요. 이번 100m 접영 준결선에서도 현재 준결선조에서 가장 먼저 터치패드를 찍었습니다.
네, 이 쇼트코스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19개의 메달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내일 있을 만약 결선전에 올라가게 돼서 내일 또 결선전에서 메달을 따게 되면은 20개의 메달을 따게 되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예. 특히나 이제 200m에서는 2010년, 12년, 14년, 16년, 또 18년과 21년 그리고 올해까지 계속해서 메달을 지금 따고 있는 선수고요. 뭐 대부분의 메달이 또 금메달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200m, 100m 모두 잘하는 선수예요.
그렇죠. 48초 98의 기록 체드 르클로 선수가 1위였고요. 리볼타 선수가 49초 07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리아 카룬 선수가 49초 65의 기록으로 3위였습니다.